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이제는 좀 말이 통하니까 팬티형으로 안 해도 기다려주네. 아이고 착해. 유준아, 우리 맘마 먹으러 갈까? 밥 먹으러 갈까? 밥? 밥. 옳지. 신발 신을 준비 됐나요? 신발 신자. 네, 한 거야, 유준아? 어, 네. 가방 매자. 옳지. 자, 이쪽 팔. 자, 우와. <laughs> 씩씩하게 들어갔어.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는 행사장 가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딱 앉는 거야? 아빠 다리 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와서 딱 앉아요. <laughs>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잘했어. 고양이 어딨어? 고양이. 옳지. 오리 어딨어? 꽥꽥 오리. 옳지. 돼지 어딨어? 꿀꿀 돼지. 아빠. 어? 야, 꿀꿀 돼지 하니까 아빠를 찾으면 어떡하니. 그, 그 수족구 영상 올렸잖아요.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 이런 식으로 안에 새로 나고 있어요. 징그럽죠? 이 엄지 안에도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는 상태입니다. 유준이도 발톱이 여기도 빠졌고 새로 났고 손톱도 엄지 손톱이 두 개 빠졌었어요.
앉아서 먹어, 유준이. 안 돼, 못해. 못해, 엄마가 깜, 껌 줬잖아. 줘봐봐. 엄마 우유 따라줄게. 응, 줘. 유준아, 그거 줘. 그래야지 엄마가 우유 주지. 아, 너가 넣을 거야? 너 안 넣어지잖아, 저거. <laughs> 지금 엄마가 따라주는 신용을 따라하네. 유준아, 유준아, 아빠 문 열어주세요 해.
누구세요? 누가 이렇게 누가 이렇게 아빠 똥 싸 아빠 똥 싸는데 누가 이렇게 두드릴까? <laughs> 유준아, 아빠 왜 똥을 못 싸게 해? 어?
저 지금 나왔는데 왜 옆구리가 아빠가 아플까요? 아, 뭔가 약간 마음을 먹고 나와서 좀 오래 걸으려고 하면 배가 아파. 핑계 아닌데 빵을 바로 먹고 나와서 그런가 봐요. 먹텐 그러든 말든 겁나 열심히 걷고 있죠? 귀가 팔락팔락팔락팔락팔락팔락. 와, 이렇게 예쁜 꽃이 피는 것도 산책을 하니까 보게 되네요. 맨날 헬스장에서는 되게 칙칙한 기계들만 보면서 걷는데 한 시간하고 이십 분, 이십일 분 걸었네.
오십 분.
와, 지금 제 얼굴이 이렇게 빨갛습니다.
하트. 어, 하트. 자, 이렇게 하는 거야. 하트. 지금 유준이 어린이집 보내고 왔는데 그 저희 새로 입주한 아파트 거기 국공립 어린이집이 이제 생기잖아요. 오늘 신청하는 날이 오늘 오픈이거든요. 그래서 열 시에 혜주랑 같이 광클 해야 돼가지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 십 분 남았어요. 십 분. 일단 저희가 순위가 높진 않고 자녀가 한 명밖에 없으니까 이백 점이거든요. 근데 이백 점 안에서도 어쨌든 선착순 일 등은 해놔야 되니까 그래서 일단 지금 대기 중입니다. 일단 지금 삼 분 남았거든 이거.
응.
지금 이거 초단위로 시간 띄워놨거든. 딱 수강 신청하는 느낌 난다. 내가 방해금지 모드 일단 해놨어.
알람 다 껐어?
알람은 내가 안 건드렸어. 이십오 초 전
어린이집 대기하려고 진짜.
육, 오, 이, 일 검색 떴다. 일곱 번째야. 아직도 못했는데.
이게 우선순위가 합계 점수 높은 순서, 동일 점수에서 입소 대기 신청 순서에 따름. 그렇잖아.
일단 계속 밀려가지고 처음에 일곱 번째였다가 지금 시간이 지나도 계속 열여덟 번째잖아. 열두 명 뽑으니까 그냥 안 된다고 봐야지. 왜냐면 다른 데랑 중복으로 신청했다가 뭐 취소하고 이런 게 아니라 지금은 신청 기간이 지금 우리 아파트만 새로 신청 받는 기간이니까 진짜로 찐으로 들어올 사람들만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취소자가 빠질 확률은 내가 볼 때는 없거든.
맞아, 맞아.
일단 아쉽지만 그냥 좋게 생각해야지 뭐. 왜냐면 타 지역에서 오는 사람들도 있잖아.
응.
그런 분들은 지금 안 되면 그렇잖아. 애기 보낼 데가 없으니까.
응.
근데 우리는 어쨌든 지금 송도 내에서 보내고 있는 어린이집이 있긴 있잖아. 거리가 좀 있지만.
응.
그냥 뭐 아쉽지만.
어, 갑자기 갑자기 자기 자신을 가두기 시작하는 조유주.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죠? 어, 유준이 어디 갔지? 어? 유준이 못 찾겠다. 어디 갔지? 어, 조유준 어디 갔지? 우와, 까꿍!
아니야, 하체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느낌이.
아니, 하체 맞아.
아니야, 지금 등이랑 가슴 안 한 지 오래된 것 같아. 진짜 봐봐.
아, 그러네. 등, 등이긴 하네.
봐봐, 하체 아니라니까. <laughs> 나쁜 놈아.
아니, 근데, 아니, 등도 일주일, 아, 등이 일주일 만이구나. 하체가 육 일 만이네.
그래, 등, 등해, 등해야 돼. 일 번, 일 번. 아, 미친 사람들. 어, 유준아, 식판 가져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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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밥 먹자, 밥. 유준아, 밥 먹자, 밥. 아이고. 유준아, 너 이 식판 따위에 좌절할 거야? 어이구. 자, 자. 일어나. 그렇지. 할 수 있어. 그렇지. 이야, 맘마 먹자. 그렇지. 잘했어. 아주 재미있게 놀았나 보네요.
아, 나 완전 졸았어.
졸았어, 여보?
졸면서 유준이 봤어.
아.
너무 졸려가지고.
유준아, 그거 아빠 하나만 줘봐. 먹어보자.
음. 약 올리냐? 밥 먹을 때 전. <laughs>
냠냠냠냠냠. 언니가 요리를 진짜 잘해.
그런 것 같아.
음.
냠, 냠. 아빠도 냠, 냠. 야, 유준이 콧물 빼볼까? 유준이 콧물 뺄까? 어? 유준이 없어졌다. 어디야? 와, 여기 있어, 유준이. 아, 유준이가 어디 갔지? 유준아, 어디 갔? 와, 유준이 여기 있어. 유준이 어디? 어? 유준이 어디 갔지? 유준이 어디 갔지? 여기 있나? 응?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유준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저기요? 저기요? 여기 있지.
자, 오늘도 산책 나왔습니다. 오늘도 유먹태랑 스파르타 가려고 나왔는데 애플워치를 안 차고 나왔어요. 냄새 한번 맡아주시고. 그릇을 안 들고 와서 비닐에다 줘야겠어요, 물을. 오늘도 물을 안 마신다. 그냥 과감히 버리고 가겠다, 먹태야. 안 먹어? 물 안 마셔, 먹태? 이 봐봐, 더워도 물을 안 마신다니까요. 그냥 먹을 건 안 들고 왔어, 먹태. 미안하지만 너 집 가서 밥 먹어야 되기 때문에. 드디어 물 밖에서 왜 물을 안 먹지? 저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씻지도 않고 바로 요거트에다가 그래놀라를 부어서 먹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네요. 이거 받은 건데 그냥 여러 가지 맛이 있던데 시그니처 바닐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역시 사람이건 동물이건 몸이 힘들면 배가 고픈 법이지. 이게 프로틴 그래놀라거든요. 프로틴 맛은 나는데 그래도 맛있어. 음, 못 일어나겠어. 어제 잘 잤어? 좀 더웠지? 더웠지? 요즘에 진짜 더워. 그치? 너무 더워서 아 더워. 아 더워. 이렇게. 아이 더워. 이렇게. <laughs> 유준아, 창문 여니까 엄청 매미 소리 진짜 많이 들리지, 그치? 매매매매 매매매매매 이렇게. 아, 매매매매매매매매매매. 지금 유준이 이발하러 가고 저는 염색하러 갑니다. 염색한 지 꽤 돼가지고 유준이 머리 하는 김에 하려고요. 유준이 오늘 어? 어 누구한테 인사해요? 누구한테 인사해요? 근데 유준이 오늘 어떤 스타일로 머리 자르실 건가요?
상남자 스타일?
상남자 스타일이요? 유준이는 몰라요? <laughs> 얘 지금 밖에 인사하는 건가 봐. 유준이는 이제 내일부터 주말 지나고 일주일간 방학인데 하하.
가정보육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부인이지, 부인.
그치.
아버지.
잘 지냈어?
더 있었어, 유준아?
우와, 오리 뭐야?
저기 됐네, 유준이. 어,
우와, 유준아, 이모가 유준 잘생겼대.
유준이도 머리하고 있지. 머리 멋쟁이 됐지, 유준이. 이야. 시원하지, 유준이. 머리 만지는 거 봐. 우와, 좋아, 좋아. 빵 잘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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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맛있어. 유준이 천천히 먹어야지, 천천히. 천천히, 유준이 천천히, 천천히. 못 말린다, 진짜. 유준이 앉아서 먹는 거야, 앉아. 옳지. 유준이 앉아. 앉아서 먹는 거야. 앉아. 옳지. 아이, 잘했어. 아니야, 앉아. 앉아서 먹는 거야. 유준이 어디 갔지? 유준이 어디 갔을까? 유준이 어디 갔지? 유준아, 유준이 어디 갔어? 여기 있네! <laughs> 어? 유준이 어디 있지? 유준이 여기 있지?
저도 염색했습니다.
바나나 고기 있어.
유준아, 엄마랑 같이 머리했지?
딸기 없어, 딸기.
딸기.
옳지. 쟤는 커피야, 유준아. 넌 몰라도 돼.
유준아, 엄마랑 같이 머리했네.
응?
우와.
여보.
오빠, 고마워. 덕분에 내가 머리를 했다.
별 말씀을요.
우리 남편 짱!
별 말씀을.
어, 저 따라 짱! 따라하는 거야. 짱! 유준이 짱! <laughs> 맛있는 거 먹어서 기분이 엄청 좋네. 유준아, 행복해? 맛있는 거 먹어서 행복해? 우리 행복한 사람 한 명 더 추가해요.
유준이 머리 깎고 집에서 씻기고 밥 차려주고 운동 왔는데 하체래요. 진짜 괜히 온 것 같다, 진짜. 이게 제일, 이게 제일이야.
제일, 제일 힘들죠. 하나, 둘, 셋, 셋, 더 내려가서 여덟 개까지 갈게. 그렇죠. 더, 아, 나 잡고 있으면 돼.
이놈이 엄마한테 갑자기 넘어지면 어떡해.
오늘 뭐 한다고요?
아, 어.
진짜 잘못 들었습니다만.
아니, 오늘 지금 교대하고 오셨잖아요.
네.
네, 그냥 부부는 또 일심동체라고. 오늘 하체하셔야 되는데요. 아, 진짜요. 거짓말 안 해요. 오늘 맞아. 하체한 날 맞아. 아, 미안해. 아, 미안해. 그냥 한 번 해야 돼. 미안해. 아, 미안해.
아, 토할 것 같아요. 아, 갈, 갈게요, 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봐.
네.
아, 진짜 힘들었나 봐. 엘리베이터 타고 우리 집 층수 안 누르고 그냥 그냥 멍 때리고 있었는데 안 올라가서 아 뭐야 이러고.
어, 벌써 살 좀 빠진 느낌인데? 응? 홀쭉한데? 어?
어?
탱?
아닌가? 아니, 아, 아니겠지.
폭식했다 나.
어? 어쩐지 집 들어오자마자 먹을 거 냄새가 나던데. 뭘 드셨나요?
그 아까 낮에 먹은 찜닭 남은 거 그거에다가 밥 원래 반 공기만 먹으려 했거든.
음. 한 그릇 먹었어?
밥 그냥 쓱쓱 비벼가지고 다 먹었어.
근데 잘했어. 근데 민규쌤도 막 크게 막 뭐라 안 하던데?
응.
오빠가 너무 엄격하게 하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엄격하게 안 해. 그리고 식단 이렇게 하진 않잖아.
아,
지금 살이 좀 빠진 모습이잖아.
음.
그러니까 이거를 나도 유지를 하고 싶어서 그렇게 막 많이 안 먹으려고 하는 거지.
난 다음 주 촬영이라서 그렇지. 아니었으면 오늘 야식 땡겼다. 화요일까지만 참고 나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을 거야. 우와, 유준이가 세웠어? 우와, 잘했다. 우와, 잘했다.
아, 아, 받았어. 에이, 받았어. 응, 응, 응. 응, 아빠 호호해줄게.
아빠 호.
음. 와, 지금 유준이 보세요. 지금 테이프를 갑자기 가져가더니 박스에다가 저렇게 하고 있어.
<gasps> 대박.
엄마가 하는 거 봤나 봐.
이래서 애기 앞에서 아무 함부로 하면 안 되나 봐.
와. 여보, 그러면 우리 유준이 앞에서 애정 표현을 많이 하자.
그래야겠다.
여보, 사랑해.
응? 여보 사랑해.
어, 여보, 사랑해.
유준이도 사랑해.
유준이도 사랑해. 먹태, 너는 밥 먹어야지, 먹태야. 빵 더 달라고. 아빠 안 줄까봐. 입에 지금 다 털어놓고 지금 제가 새로 줬어요. 욕심부려. 입이 꽉 차 있는데. 아빠도 빵 먹고 싶어요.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주세요. 어, 고맙습니다.
자, 어제 유준이 장난감 정리를 좀 하려고 다 꺼내놓고 했는데 오늘 추가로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필요한 거 빼놓고 필요 없는 거는 다 다른 박스에. 유준아, 유준이 필요한 장난감. 유준이 이거 할 거야? 유준이 이거 애기 때 진짜 많이 가지고 놀던 건데 유준이 이거 할 거야? 유준아, 너 이제 이거 튤립 이거 안 하지? 유준아, 이거 안 하지? 이거 이제 나눔한다. 안 한답니다. 유준이 튤립은 이제 나눔하겠습니다. 튤립이랑 이거 나눔하겠습니다. 아니 오빠 유준이 이거 무서워한다? 얼마 전에 이거 보고 막 자지러지고 우는 거야. 이거 싫어? 봐봐 봐봐. 자기가 좋아하는 사과인데 살아있다 생각하는 건가? 엄마 안 할게. 안 할게. 어? 빠빠해. 빠빠이. 어, 빠빠. 빠빠. 잘 가 해. 옳지. 유준이 아빠 옆으로 가자. 아빠 옆으로 가서 감자 먹자.
지금 목태 여기 숨어있죠?
목태 어딨어?
<laughs> 지금 여기 숨어있어.
저기 너, 너 저기다 뭐, 너 어디다 좀 쌌어 저기 또. 일로 와. 일로 와. 너 혼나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너 저기 누가 누가 저기 밖에다가 좀 싸래. 일로 와.
우리 집 새 남자는 저, 저분한테 꼼짝을 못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얘도 그렇고요. 먹태도 혼나고 있죠? 먹태야 미안하다. 아빠가 힘이 없다. 음, 엄마한테 혼나고 왔어, 먹태야.
엉덩이 든다. 실시! 실시! 누가 이렇게 침을 흘립니까? 조유준 대원. 사나이가 말이야. 유준아. 유준이 어디였지? 오, 유준이 여기 있네. 유준이 찾았다. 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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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응? 유준이 어디 갔지? 치카치카 해야 되는데. 유준이 어디 갔지? 유준아. <laughs> 유준아. 유준아, 치카치카 해야지. 유준이 여기 있나? 일어나 보세요. 예? 치카치카 해야지. 옳지. 유준이가 좋아하는 것들이네. 딸기 어딨어? 옳지. 바나나 어딨어? 옳지, 잘했어. 자, 유준아, 양치해보자. 치카치카. <laughs> 또, 또, 또 사라졌어.
배고파서 닭가슴살 먹으려고 지금 감자도 이렇게 두 개 먹을 건데 다음 주에 클리어 촬영이 있거든요. 필라테스로 오 일 정도 운동을 해야 되는데 제가 원래는 별 생각 없다가 그냥 지금처럼만 운동하고 찌르면 되겠지 하다가 시안을 봤는데 의상이 그게 아닌 거예요. <laughs> 의상이 약간 엄청 핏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진짜 빼야겠다. 급하게 일주일간. 조땡님이 이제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하잖아요. 이사 끝나고 나면 바디 프로필을 찍을 거래요. 저는 진짜 응원해줄 겁니다. 오빠는 비록 제가 밥할 때 제 눈앞에서 피자도 먹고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지만 저는 그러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 힘듦을 알거든요. 당연히 그 또 오빠한테 된다고는 했는데 지나고 나니까 뭔가 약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내가 허락했다고 해도 내 눈앞에서 먹는 게 말이 돼? 약간 이렇게 <laughs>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음, 제 눈앞에 뭐가 있는 줄 알아요? 몽실 껍데기가 있는데 이거 범인은 조땡입니다. 장난감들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일단 이걸 다 옮겨둬야지 장난감 통이랑 책장을 팔 수가 있으니까. 이사 정리할 게 뭐가 있, 뭐가, 뭐가 있어. 나중에 이삿짐 센터 오면 다 실어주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가서 짐을 비우는 것보다 이사 가기 전에 집 비울 거 좀 비우고 거기 가서 정리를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빠빠이 해줘. 빠빠이. 친구들 안녕 해줘, 안녕.
빠이빠이.
유준아, 엄마 따라해봐. 쥐기네.
날씨 최고네.
유준아, 쥐기네. 쥐기네. 이천 원입니다.
유준 이천 원이야?
유준이 이천 원. 유준이 데리고 가세요. 어딨어? 여기, 여기 있네.
나는 한 만 원, 만 원 정도 한단 말이에요.
유준아, 여기 있네.
이러는 것 같은데?
이거 먹어봐. 이거 얼마, 얼마나 매운지 먹어봐.
지금 땡깡 부려서 열무김치를 지금 먹고 있는데 맵지?
먹어봐. 맵지? 봐봐. 이거 봐봐. 엄마 맵다고 했지? 너 입 아야 한다고 했지? 아야, 입 아야 했어. 유준이 물 마셔, 빨리.
우유 줘, 우유, 우유 줘.
아, 진짜 말을 안 들어.
그래, 다 먹어봐. 다 먹어봐. 먹어봐야지.
여기 입 아야 했지?
유준아, 유준아, 열무김치 하나 더 먹을래?
얘 절대 안 먹겠다. 세상에 땀이 났네. 화장을 좀 고칠까? 춤을 출 거야. 이거 유준이 장난감이었는데 먹태 장난감이 돼버렸어요. 먹태가 물어뜯어서 솜을 다 빼놓은 거 있죠? 이 안에 딸랑이도 있었는데 딸랑이도 없어졌어요. 슝! 음. 오, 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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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세. 오, 이야, 야, 야, 야. 그 표정 뭐야?
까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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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
모자 써요, 이 모자. 아빠, 유준이 모자 써요. 한번 보여주자.
어?
보여주자. 모자 써봐.
유준 모자 써봐. 이야, 우와, 유준아.
옳지. 우와.
이야, 진짜 귀엽네 우리 유준이.
<laughs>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유준이 저기 뭐냐, 그 애기 골프채 진짜 사줘야겠다. 그래야 나중에 아빠랑 골프 치지. 왜?
오빠 엄청난 바람이 지금 아들과 같이
지금 내가 골프를 내가 지금 안 치고 있지만 내가 진짜 유준이 골프 배, 배우게 해가지고 같이 칠 거다 진짜. 조용하면은 의심을 해봐야 돼. 또 뭐 하고 있네 저거. 유준아, 그 먹태 물인데 그거 뭐 하고 있어? 어?
셋, 넷, 아! 다섯, 여섯, 다섯. 보조 따위 갖지 않는다. 일곱, 그렇죠. 여덟. 앞으로 나와.
아, 저 운동하고 지금 조민규가 꼬셔가지고 술 먹으러 왔습니다.
내가 꼬셨다고?
<laughs>
수업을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씩 하는데 내가 꼬셨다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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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농담. 먹고 싶어가지고 민규를 데리고 왔습니다. 지금 한 병 조금 더 넘게 먹었네요. 집에 갔다가 나왔어요. 혜주한테 허락받고. 닭목살이랑 소갈비살 먹었는데
나다, 나.
어, 볶음밥, 라면, 라면 먹자. 너랑 먹으니까 마음이 좀 편하네? 나는 면을 너무 좋아해.
저도요.
너도 좋아해?
네. 오늘 많이 먹을 것 같은데요.
해장 운동하면 되지.
아, 와, 맛있다. 아, 이제 술을 이제 다 먹었습니다. 이제 오랜만에 만취시네요.
세 병 반? 세 병 반인데 나는 한 병만 먹었어.
<laughs> 어. 아, 네네네. 아, 오늘 고생하셨어요. 운동도 하고 얘기도 하고. 아, 오늘 고생하셨어요. 마지막까지. 아, <laughs> 얼큰하네 아주. 오늘 뭐 찍어?
귀여운, 귀여운 걸로 해. 빨리.
아, 나는 회장님이 이렇게 찍어본 적도 없는데 진짜. 회장사 이렇게 찍어봤어?
어, 찍어봤지.
어, 찍어봤어?
어, 이거 유준이가 좋아하는 곰돌이인데.
그럼 나도 유진이 여쿨 메이커?
그래. 아, 메이크업 하지 마.
아, 왜요?
아, 이거 봐, 이상하잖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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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늘도 브로맨스 완료. 아빠,
아빠.
잘 자. 잘 자.
그래.